홍매실은 청매실에 비해 구연산 함량이 열여섯 배가량 많으며 당도도 대폭 높지만 금방 무르고 과육이 터질 수 있어 시중에서 찾아보기 어렵다. 이러한 이유로 홍매실을 주 원료로 한 제품의 희소성이 높아지면서 최근 더욱 이목을 끌고 있다.
오늘은 자연 발효 식초를 선보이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공기 좋고 물 좋은 파로호에서 직접 재배한 홍매실과 발아현미로 만든 식초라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저는 사십 년 이상 발효식품을 연구하며 관련 기술을 쌓아왔습니다. 이러한 노하우를 바탕으로 이천사 년부터 홍매실 농장을 조성하고 본격적으로 발효식품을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저는 홍매실과 옷, 쑥 등을 재료로 명초를 생산하고 세안 발효미강 등을 출시하였습니다.
이들은 청정지역인 강원도 화천군 간동면에 위치하고 있다. 이곳은 홍매실의 재배와 관련해 필수적 조건인 습도를 파로호의 호수가 사시사철 제공하고 있으며 한국 고유의 토종 산야초가 많기로 유명하다.
보통 청매실을 이용한 발효식품은 많이 대중화되어 있지만 홍매실을 이용한 제품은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저희는 중부지방에서도 재배가 가능한 추위에 강한 홍매실을 이용하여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홍매실은 구연산 함량이 높아 예전부터 선조들이 소화기와 호흡기를 치료하는 약재로 사용했는데요. 저희 제품은 소화기와 호흡기를 건강하게 하고 면역력을 증진시켜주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들이 개발한 제품은 강원도 화천 청정농원에서 재배한 홍매실과 친환경 발아현미, 참쑥을 전통 방식으로 제조하여 만든 자연 발효 식초이다. 전통 기법으로 삼 년 이상 자연 숙성시킨 후 얻어낸 결과물로서 원료 자체가 지닌 효능을 식초에 그대로 보존했다.
저희는 파로호의 청정 자연 환경에서 친환경으로 재배한 현미와 홍매실로 제조하고 있는데요. 제조 공정상 열을 일체 가하지 않는 발효 방식으로 삼 년 이상의 긴 발효 숙성 과정을 통해 최고 품질의 천연 발효 식초를 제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총유기산 함량 육 퍼센트 이상의 맛과 향이 순한 흑초를 출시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식초는 유기산 함량이 높아 생수를 열 배 이상 희석해 음용해야 새콤달콤한 맛을 제대로 음미할 수 있으며 맛과 향이 깔끔하고 상큼하여 매니아들로부터 단연 명품이라는 말을 듣는다. 꿀이나 우유, 생과일즙에 적당량을 희석하여 음용하면 한결 부드럽고 간편하게 즐길 수 있다.
치악산에서 재배한 원주산 온나무를 장수버섯 종균으로 배양 발효하고 무독화된 온나무 진액을 추출하여 발아현미와 누룩을 배합해 생산하고 있습니다. 육류 섭취가 많은 현대인들은 각종 혈관 질환에 시달리는데 혈관을 깨끗이 하고 피를 맑게 하는 효능을 갖고 있어 고혈압 등 각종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 있어 큰 도움을 줍니다. 총 세 단계 발효 과정을 거쳐서 생산되는데요. 알코올 발효 과정, 초산 발효 과정, 숙성 발효 과정을 통해 제조합니다. 이러한 과정 없이는 고품질의 명초를 생산할 수 없기 때문에 저희는 정성을 들여 최고 품질의 명초를 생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퇴계 선생님의 매실장아찌 이용법을 공부한 후 종택으로부터 매실을 선물받아 매실 효소를 제조하여 직접 시음한 결과 저는 장트러블과 건선 등 오랜 지병이 치료되는 놀라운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이듬해 홍매실 농장을 조성하여 본격적으로 홍매실 발효식품 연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발효식품에 대한 깨달음으로 이천십오 년부터는 전통 발효 식초학교를 열고 문화생들과 함께 제조 실습을 진행하며 사회적 기업으로서 한 발 나아가는 이들 기업. 자연과 건강, 사람을 사랑하는 이들의 미래가 더욱 주목된다.
저는 우리 선조들의 지혜를 담은 발효식품을 현대화하여 오늘날 현대의학으로 고치기 힘든 난치병을 근본적으로 케어하는 전통 발효식초를 개발하였습니다. 이런 제품을 바탕으로 우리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하는 교육과 함께 식생활을 개선함으로써 국민들을 보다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전통 항아리 발효 방식으로 장생효소와 식초를 만들면서 건강한 미래를 만드는 이들 기업. 고객을 먼저 생각하는 이들 기업의 진심을 응원합니다.